안녕하세요. 제가 완구도 이렇게 페어리한 완구도 되게 좋아하는데 시크릿 쥬쥬 완구를 검색하는 중에 제가 폴리포켓 되게 좋아하잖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폴리포켓 덕질까지 할 수 있는 이런 신박한 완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호기심이 너무 극대화돼서 제가 주문을 해봤고 인터넷에서 주문을 했거든요. G마켓에서 주문을 해서 어제 도착을 해가지고 이제 이번에도 여러분들이랑 언박싱을 하면서 시크릿 쥬쥬 완구는 제가 처음이라서 어떤 매력이 있는지 한번 지금부터 같이 살펴보도록 해요. 일단 잠깐 보니까 이제 여기 건전지는 별도라고 써있더라고요. AAA 건전지가 집에 있어가지고 건전지는 이제 가져다 놨고, 이거는 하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설명서를 다시 보는 걸로 하고 지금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이제 보자마자 폴리포켓 토이 같은 느낌이 나니까 보자마자 어머나 구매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고요. 너무 귀엽죠? 이거 어떡해. 이거는 그냥 박스고 일단 얘네들을 풀어보도록 할게요. 우와, 이렇게 되는 건 처음 봤어요. 여기 보면은 오픈이라고 해서 이렇게 돌리라고 돼 있어서 돌렸는데 너무 쉽게, 이거 진짜 좋다. 너무 편하네요. 언박싱 할 때마다 이런 게 참 불편했는데 되게 신박하다. 안에 더 어마어마한 설명서가 있네요. 거의 이제 그 터치패드에 게임 설명이 이루어진 것 같은데, 일단 뒷모습 색감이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짠! 닫히네봐요.
왜 안 되지? 불량 아니겠죠? 어. 야, 너무 예뻐. 이렇게 일단 여기에 이곳에 배터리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전원이에요. 이쪽에 전원을 켜주면 바로 켜지는 건 아니고 이걸 눌러주면 이렇게 켜지네. 우와. 이제 이거를 끼워줘 볼게요. 아, 귀엽다. 이거 진짜 대박이다. 요게 스피커랑 홈 버튼이래요. 하트. 아, 손으로도 이렇게 터치가 돼서 여기다가 my name 적혀 있잖아요. 초기 화면이라서 여기 이제 이름을 지정할 수가 있는데, 아, 이름 지정을 스티커로 하는 거네. 저는 그러면 하트랑 리본이랑 체리 이렇게 할게요. 예쁘다. 확인. 시간은 오늘이 17분. 너무 예쁘다. 다양한 미니게임들이 가능하고 아이콘 그림도 너무 귀엽다. 대박. 올리는 건가? 아, 대박. 진짜 귀엽다, 그죠? 대박. 여기다 이거를 끼우라고 하는데 이렇게 되게 이렇게 너무 예쁘다. 이렇게 이게 터치펜이에요.
빈티지 폴리포켓 토이랑 그 빈티지 폴리포켓 피규어랑 되게 닮았죠? 아, 너무 귀엽다. 아까 펜을 여기다 이렇게 넣으라고 했는데 써야 되니까 이거를 여기다 끼워줘 볼게요. 끼우는 거 맞겠죠? 이렇게. 그리고 이 아이는 이렇게. 짠! 너무 예쁘다. 이거 한번 닫아볼게요. 닫으면 아, 이렇게 된 상태에서는 안 닫히는구나. 이렇게. 게임이 엄청 다양하게 있어요. 메이크업 하는 것도 있고 네일 아트, 미니게임들. 한번 해볼까요? 일단 설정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이 있고, 그림 그리는 거 한번 해볼게요.
안쪽을 그리고 종이를 접어봐.
하트 찌그러졌다. 접기. 어머, 요렇게. 귀여워. 다시 포기하면 다른 것도 해볼게요. 이번에는 솜사탕 만들기.
주지의 솜사탕 맛. 선택한 설탕색이 둥글게 둥글게 솜사탕을 만들어줘.
<laughs> 되는 거 맞나? 아, 이렇게 크게.
귀여운 동물 모양의 솜사탕을 만들어봐요.
꾸미기. 눈썹 넣어주고, 눈, 아, 같이는 안 되는구나. 코, 입, 귀를 이걸로 해주고. 완성. 아, 똑같이 안 하면 실패래요. <laughs> 이 안에. 재밌다. 주얼 크러쉬 해볼게요.
주얼 크러쉬.
보석을 터치하여
아, 이 게임 많이들 아시죠? 이거 완전 중독되는 게임인데. 되게 구성이 알차네요. 고양이 밥주기도 있어.
놀러온 고양이에게 말풍선 숫자에 맞춰 밥을 줘요.
어떻게 하는 거지? 아, 하나, 둘, 이렇게. 아, 알겠다. 빨리빨리 줘야 되는구나. 어? 줬는데? 왜 안 돼? 이게 터치패드가 우리 쓰는 핸드폰보다는 좀 무딘 느낌이 있어요. 그래도 되게 알차네요, 진짜. 구성이. 그래서 이렇게 시크릿쥬쥬 하우스 터치패드 언박싱을 해봤는데, 제가 프리큐어 완구도 지금 모으고 있어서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쁘당. 펜을 넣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시크릿쥬쥬 완구 언박싱을 해보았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